Y la próxima Jornada Mundial de la Juventud tendrá lugar en Asia. Será en Corea del Sur, en Seúl.
여러분은 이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다음 세계 청년대회가 서울에서 열린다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발표에 리스본 현지에서도 한국에서도 많은 신자들이 환호하며 기뻐했습니다. 세계 청년대회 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다양한 국가들, 청년, 순례, 교황, 기도, 축제, 다양한 이미지들이 떠오를 것 같은데요. 2023년 8월 포르투갈 리스본에서는 마리아는 일어나 서둘러 길을 떠났다 라는 주제로 제37차 세계 청년대회가 열렸습니다. 공식 참가자만 35만 명이 넘고 비공식 참가자까지 200만 명이 넘는 수많은 젊은이들이 교황의 초대에 화답해 리스본에 모였죠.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화답하는 교황의 초대. 세계 청년대회는 과연 대체 무엇일까요? 교회가 구원의 성년을 보내던 1984년, 2년 동안의 구원의 성년을 마무리하며 교황 성 요한 바오로 2세는 전 세계 젊은이들을 바티칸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청년들이 이 초대에 화답해 로마에 모인 거죠. 이 응답에 감명받은 교황은 구원의 절정인 성주간을 교회가 젊은이들과 함께하겠다는 의미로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세계 젊은이의 날로 선포하며 이듬해 다시 한번 젊은이들을 로마에 초대합니다. 교황은 구원의 성년에 사용한 큰 나무 십자가를 젊은이들에게 선물하며 십자가를 통해 선포된 그리스도의 구원을 땅끝까지 전파하라는 사명을 전합니다. 1986년 제1차 세계 젊은이의 날이 로마에서 개최되었고 1987년 처음으로 로마 밖에서 거행되며 3, 4년에 한 번씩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교황과 한 곳에 모이는 세계 청년대회로 발전했는데요. 이는 곧 교회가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렇게 매년 주님 수난 성지주일에 지내던 세계 젊은이의 날은 2021년부터 교회력의 마지막인 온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로 옮겨 지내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그리스도를 자신들의 왕으로 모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선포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요. 세계 젊은이의 날로부터 이어진 세계 청년대회는 1986년 로마 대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13개국 15개 도시에서 개최됐는데요.
2027 서울 세계청년대회를 앞두고 전국 교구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WYD 본대회에 앞서 각 지역에서 교구대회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숙박 확보부터 지역 특색을 살릴 프로그램까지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최대 100만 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2027 서울 세계 청년대회. 한국을 찾는 청소년과 청년들은 지역교구가 주관하는 교구대회에 먼저 참가하게 됩니다. 교구대회는 지역의 문화와 영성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각 교구는 교구대회 준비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교구대회 준비를 총괄하는 주교회의 청소년 사목위원장 김종강 주교는 교구들이 홈스테이 확보에 큰 부담을 갖지 않길 당부했습니다.
다 가정에 초대를 하려다 보니까 숫자를 많이 잡아도 되나 이런 걱정을 하실 텐데 실제 바티칸에서 요청하는 거는 오는 사람을 다 환대해 주십시오가 원칙이더라고요.
긴 여정 끝에 드디어 폴란드 남부의 브로츠와프 대교구 삼위일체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5일간 교구대회를 가질 곳입니다.
Wiem, że jesteście zmęczeni, bo 5 godzin różnicy strefy czasowej. Wiemy, że u was to już jest o.
한국에서 온 형제들을 위해 준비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순례자들의 숙소로 집을 내준 겁니다.
There are two comfortable beds, one here and another one. There's a mattress and one portable bed. Now be careful because it's hot water, boiling water for tea.
노부부는 마치 그리스도를 섬기듯 순례자들을 기꺼이 환대합니다.
So welcome in our home, welcome to our country and our city, Wrocław. We wish you to have the very, very good time in Poland and
기쁨과 감사의 마음속에 순례의 첫날 밤이 저물어 갑니다.
A lot of
순례의 첫 일정은 브로츠와프의 문화와 역사를 만나는 시간. 순례단이 처음 찾은 곳은 13세기에 세워진 성 요한 세례자 주교좌 성당입니다.
Just take your time. I know you're tired.
피곤한 순례자들을 위해 분주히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고시아. 고향을 떠나 치료 심리학을 공부하며 가난한 자들을 위해 봉사할 꿈을 가지고 있는 그녀도 순례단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침실을 내놓았습니다. 집안 곳곳 순례자들을 위해 마련해둔 고시아의 배려에 그녀가 생각하는 자비가 궁금해집니다. 교구대회 셋째 날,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청년 순례단이 찬양 율동을 준비한 것입니다. 사랑을 담은 마음이 언어를 초월해 전달됩니다. 교구대회 마지막 날 아침, 이젠 서로에게 잊을 수 없는 한 가족이 됐습니다.
1, 2, 3, 4, 5, 6, 7, 8.
They're so powerful, and I feel God in them, so it's very wonderful time for me, and I am very sorry that you're leaving.
Podziwiamy ducha młodości i wiary, które z tak dalekiego kraju przypędza ludzi chcących zobaczyć się i spotkać się z papieżem. Dla was to jest olbrzymi kawał odległości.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이 된 이들. 그래서 헤어짐이 못내 아쉽기만 합니다. 감사의 정이 눈물로 쏟아지고 안타까운 마음은 서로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교구대회와 본대회로 이루어진 세계 청년대회에서는 홈스테이와 교리교육, 미사, 십자가의 길, 기도와 페스티벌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하느님과 만납니다. 젊은이들은 순례자라는 신분으로 세계 청년대회에 참여하게 되죠. 이는 세계 청년대회가 곧 단순한 여행이나 축제가 아니라 순례의 여정임을 의미하는데요. 세계 청년대회는 다양한 만남과 체험, 전례를 통해 우리 안에 계신 하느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2027 서울 세계 청년대회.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